채널 이찬원 뉴스입니다. 이번 뉴스는 이찬원이 서울대학교 새해 맞이 연주회 출연 초청받았다. 유명한 피아니스트와 공연한다고. 누구? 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이찬원 매니저 말씀에 따르면 이찬원이 서울대학교 새해 맞이 연주회 출연 초청받았습니다. 서울대학교 청악과에서 출신하는 유명한 피아니스트와 공연할 예정입니다. 이런 연주회 아직 계획 중이라서 피아니스트 성명 노출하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요즘 이찬원은 대학교에서 인기 많아졌네요. 가수 이찬원이 수준급의 피아노 실력을 자랑했다. 지난 십팔 일 유튜브 채널 미스 해외여행 보내주는 노래라는 제목으로 곡을 라이브로 열창했다. 특히 이찬원은 즉석에서 설운도의 삼바의 여인과 새샘 트리오의 나성에 가면 피아노 연주를 선보여 듣는 이들의 귀를 즐겁게 했다. 한편 이찬원은 사랑의 콜센타, 뽕숭아학당, 미스트롯에 출연하고 있으며 예능, 광고, 드라마, 콘서트, 영화, 음악방송, 라디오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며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대세남 미스터트롯 미 이찬원이 티오피식스와 팬들의 생일 축하를 받았던 미스터트롯 부산 콘서트 비하인드 영상을 공개했다. 정통 트롯의 황태자 이찬원은 십오 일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타이틀 이찬원 여러분과 함께했던 부산 미스터트롯 콘서트입니다. 로 영상을 업로드했다. 이찬원은 영상 설명으로 이천이십 미스터트롯 부산 콘서트 현장 영상이다. 단체 무대 위수에 넘치는 래퍼 찬또의 열창에서 개인 무대, 진또배기 울긴 왜 울어 등 동선과 음향을 점검하는 모습을 담았다. 또한 이찬원은 정동원의 위치를 바로 잡아주는 친절한 형의 모습과 함께 인이어 위치를 틀려 당황하기도 했으며 공연 직접 임영웅 등과 함께 꼼꼼하게 최종 점검도 잊지 않았다. 무대 아래에서 이찬원은 굉장히 많은 분들이 들어와 계시고 공연 오 분 전인데 너무너무 떨리고 설렌다. 그래도 서울에서 어떻게 한번 해봤다고 긴장되는 건 덜하지만 설렘은 여전하다며 흥분을 감추지 못했다. 이어 대기실에서 영탁은 찬원이의 둘도 셋도 없는 영탁이 형이다. 찬원이가 팬들을 위해서 좋은 소통을 하겠죠라고 인사한 뒤 저도 종종 출연하겠다고 약속하면서 중계하는 콘텐츠를 하면 좋겠디고 아이디어를 들을 수 있어서 억수로 행복하네라고 인사해 큰 박수를 받았다.
마지막 무대에서 티오피식스가 노래하는 사이 파트너즈 장민호와 정동원은 다급하게 무대 뒤로 빠져나와 준비한 케이크를 들고 다시 등장해 팬들과 함께 생일 축하송을 부르며 축하했다. 이찬원은 스물다섯 번째 맞이하는 생일인데 오늘에서야 그런 생각이 든다. 이십사 년 전에 울산에서 저를 낳아주신 저희 부모님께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다고 눈물을 글썽이며, 그리고 함께 해주신 우리 찬스분들, 오늘 이곳을 찾아와
이찬원의 팬 이찬훈입니다. 그는 목소리가 좋다. 이찬원의 빠른 업데이트와 정확한 업데이트는 유튜브에서 샘뉴스를 검색하십시오. 너와 내가 이찬원을 응원했으면 좋겠어. 이찬원, 김희재, 미스터트롯, 젊은 피, 꽃받침 포즈로 훈훈, 외모 시선. 플레이리스트의 주인공 이찬원과 김희재가 훈훈한 외모를 빛냈다. 플레이리스트 김희재와 이찬원의 훈훈한 사진이 공개되어 팬들을 설레게 했다. 뉴에라 프로젝트는 공식 인스타그램에 그때그때 다른 트롯 차트쇼 플레이리스트 재밌게 보잖아요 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시했다. 핑크색 니트를 입은 이찬원과 화려한 칼라가 시선을 사로잡는 가디건을 입은 김희재가 피아노 앞에 앉아 포즈를 취한 사진으로 훈남 오빠의 전형을 보여준다. 이 사진은 지난 십팔 일 공개된 플레이리스트 촬영장에서 찍은 것으로 보인다. 이찬원과 김희재가 진행하는 웹 예능 플레이리스트는 매주 공개되는데 이날 방송에서는 듣기만 해도 여행 보내주는 노래를 주제로 이야기를 나눴다. 주제에 맞는 노래를 추천해주는 콘셉트, 추천해주는 콘셉트의 플레이리스트는 이찬원과 김희재의 취향을 엿볼 수 있어 더 재미있다. 듣기만 해도 여행 보내주는 노래 주제에 이찬원은 조용필의 여행을 떠나요를 최고곡으로 꼽았고 권성희의 하이난 사랑, 세샘트리오의 나성에 가면을 추천했다. 김희재의 경우 최고의 노래로 설운도의 쌈가의 여인을 추천했고 두 번째로는 성시경의 제주도 푸른밤, 세 번째로 김용임의 사랑여행을 꼽았다. 두 사람은 자신의 추천곡을 직접 불러 귀호강 타임을 갖기도 했다. 이후 이찬원과 김희재는 친구에게 다짜고짜 전화해 퀴즈를 진행하는 깜짝 코너를 선보였다. 이찬원은 동갑내기 친구 황윤성에게 영어로 가사를 바꾼 노래 퀴즈를, 김희재는 장민호에게 전화를 걸어 중국어와 영어를 섞은 명대사 퀴즈를 내 웃음을 안겼다. 이찬원, 박주미와 두띠동띠 연합. 오는 이십 일 방송되는 티비조선 뽕숭아학당에서 트롯맨들은 새 주말 드라마 결혼작사 이혼 작곡 이하 결사곡 애성훈, 박주미, 이가령, 이민영, 전노민과 만난다.
트롯맨들은 오랜만에 맞이한 드라마반 합동수업 소식에 머리부터 발끝까지 완벽하게 꽃단장을 마쳤다. 본격적인 수업에 앞서 트롯맨들과 드라마반 배우들은 뽕력 테스트를 가동했다. 전노민은 좀처럼 예능 수업에 적응하지 못해 난항을 겪었다. 특히 뽕숭아 학당의 사성 장민호가 있다면 드라마반은 노루 전노민이 있다는 농담에 모두가 웃음이 터진 반면 전노민은 녹화를 끊어갈 수 없는지 요청했다. 장민호는 중국어로 자신을 소개한 한 배우의 인사에 유창한 중국어 실력을 발휘했다. 임영웅은 적극적으로 피아오량 예쁘다 이라는 중국어를 외쳐 폭발적인 반응을 유도했다. 이착주미가 두끼동갑이라는 사실이 밝혀져 놀라움을 자아내기도 했다. 결사곡의 한 배우는 뽕숭아 학당의 팬이라며 뽕반에 들어가는 방법 없나요? 라고 물었다. 그는 미스터 트롯을 시청하면서 장민호에게 시선을 뺏겼다고 고백해 장민호를 설레게 했다. 그러나 그 뒤에 임영웅의 곡을 선곡하자 장민호는 그럴 줄 알았어. 다 공식 수순이지라며 체념했다. 이민영은 임영웅의 이제 나만 믿어요를 선택해 임영웅과 듀엣 무대를 펼쳤다. 임영웅의 노래를 들은 한 배우는 갑자기 오열해 모두를 놀라게 했다. 장민호와 출발 드림팀에서 인연을 맺은 성훈은 장민호에게 몇 년 만에 봤는데 없던 끼가 생겼어라며 구 년 만에 재회의 감격스러운 소감을 털어놨다. 그 뒤 성훈은 트롯 디제잉에 도전해 진또배기부터 찐이야까지 실력을 방출했다. 이찬원 옷 잘 입는다. 칭찬에 팬들 선물 고백. 이찬원이 팬들이 선물해준 의상을 입고 유튜브 채널을 통해 찬또콘 라이브를 공개했다. 이찬원이 유튜브 영상을 통해 팬들의 선물을 공개했다. 이찬원은 지난 십오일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라이브 찬또콘을 개최했다. 찬또콘은 이찬원이 유튜브를 시작할 때 삼십만 달성 공약을 내걸었던 내용. 비록 목표한 삼십만 구독자 달성에는 실패했지만 팬들의 관심과 응원에 감사한 마음을 담아 이번 주 금요일 십오일 유튜브 라이브 공연 찬또콘을 열겠다고 알려 팬들을 기쁘게 했었다. 찬또콘은 코로나십구로 야외 활동이 어려운 요즘 야외 활동에 대한 그리움을 담아 캠핑 콘셉트로 진행됐다. 이찬원은 요즘 같은 시국에 공연도 캠핑도 여행도 못 가서 힘들어하시는 여러분들을 위해 캠핑, 여행, 공연, 음악을 한자리에 모두 모아 전했다. 찬또콘에서 팬들과 소통하던 이찬원은 옷을 잘 입었다는 칭찬에 니트, 안에 셔츠, 청바지, 신발까지 모두 우리 사랑하는 소중한 팬분들이 보내주신 선물이다라고 말하며 뿌듯해했다. 이찬원은 깔끔한 화이트 셔츠를 이너로 입고 노란색과 연두색이 어우러진 니트를 갖춰 입어 훈남대학생다운 풋풋한 모습이었다.
이찬원은 지난 생일에 임영웅으로부터 바지 두 벌, 니트, 재킷 등 풀코디 의상을 선물 받기도 했다. 임영웅은 따뜻하게 입어 내가 스타일링한 옷에 이상한 신발 신지 말고 라며 이찬원의 스타일에 신경을 써주었다. 이에 이찬원은 우와 아내까지 다 코디해줬네라며 감동했고 임영웅이 선물한 옷을 자신의 유튜브 첫 영상 촬영 때 풀코디로 입었다.